농담입니다. 제가 그 드라마를 진짜 너무 재밌게 봤었거든요, 사실. 보셨어요? 네! 제 노래 때문에 보셨다고. 감사합니다. 진짜 뻔뻔하죠? 감사합니다. 네. 너무 예뻐, 그쵸? 저희 샵에 오시면은 다 예뻐지실 수 있어요. 저도 아침에는 형편없어요. 네. 뭐, 그러니까 벤을 만나면 진짜 내가 이것만큼은 묻고 싶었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 저기 제 키의 가격을 물어보는 건가요? How much? 아니에요? 여기 출구가 어디죠, 여러분? 퇴장해 주시길. 네, 농담이고요. 제 키요? <laughs> 백팔십은 욕이다, 솔직히. 제 키는 백오십이 안 됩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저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 농담입니다. 네. 아니, 이왕 작으려면 일 등으로 작은 게 낫죠. 네. 또 질문 있으신 분? 여자분 없어요, 여자분? 여자분? 좋아, 여기 파란색 옷. 네. 어, 제가 예쁜 이유는요. 네. 아, 정말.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샵이 굉장히 메이크업을 잘하는데 아무래도 저희 엄마 딸이기 때문에 예쁘지 않을까. 또 뒤에서 질문, 뒤에, 뒤에, 뒤에. 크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다시, 다시. 네, 저분은 집중을 안 한 거예요, 그쵸? 인정? 네. 왜 예쁘다고 했죠? 네, 들으셨나요? 네, 해맑아요, 아주. 네, 또 뒤에서 한분 질문해 볼까요? 네, 저기 남자. 오케이. 주량. 저는 사실 주량을 따지기가 힘들어요. 저랑 마시면 힘드실 거예요. 근데 뭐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기도 한데 어, 분위기 타면은 거의 아침까지 마시는 친구죠. 네, 못 말리는 친구예요. 어, 나랑 마실래? 있어요, 지금? 그래요. 당신 한 병 아니었죠? 이 친구가. 그래요, 좋아요. 어, 이어서 또 다음 곡을 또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곡은 어, 이전보다 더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곡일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데뷔한 지 팔 년째가 되던 해였어요. 음이 탈나도 상관없어요. 옆 사람 안 보면 되니까.
아직 이별 중인 나에겐 끝이 아닌 것만 같아서 다른 사랑 중인 너지만 나는 아직 너와 열애중. 나도 너만큼만 헤어지고 싶어. 아니 너보다 더 행복하고 싶어. 너는 어떻게 날 잊었는지 가르쳐줘. 아직 이별 중인 너에게 난 아직 열애중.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중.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언젠가 내가 너와 이별할 수 있을까. 너만 모르게 나는 아직 너와 열애중. 같이 하고 계세요? 스트레스 풀고 가요. 매일 이별하고 있지만 아직 너를 기다리는 중. 나도 너만큼만 못돼지고 싶어. 아니 너보다 더 나빠지고 싶어. 너는 어떻게 날 잊었는지 가르쳐줘. 아직 이별 중인 나에게 더 크게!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중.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언젠가 내가 너와 이별할 수 있을까.
아무도 모르게 여기서 널 멈추면 정말 이별이 될까봐, 그게 마지막이 될까봐. 널 후회하는 중 누구보다 너를 많이 원망하는 중 미워해도 미워한 적 없어. 언젠가 내가 너를 잊고 살 수 있을까. 너만 모르게 나는 아직 너와 열애중. 감사합니다. 헤어져줘서 고마워.
나는 헤어진 게 아니야.
정말 헤어져서 고마워.
네 맘은 진심이 아니야.
같은 말 하게 하지마. 더 미워하게 하지마. 난 안 바뀌니까.
아니 내가 정말 잘할게.
아냐 사람 마음 쉽게 안 변해. 우린 안 봐도 뻔해. 맨날 말로만 끝내자 말하면 뭐해. 질질 끌지 말고 헤어지자. 그래 오늘은 꼭 헤어지자. 그만 미워하고 더 후회하지 말고 그냥 미친 척하고 우리 헤어져 보자. 사랑인 척하지 마 너와 나 이미 다 끝났잖아. 되돌릴 수 없잖아. 맨날 말로만 끝내자 말하면 뭐해. 질질 끌지 말고 헤어지자. 진짜 사랑이 난 그리워.
그래 네 마음 더 이해해.
함께 있어도 난 외로워.
뭐가 됐건 내가 미안해.
이해한다고 하지마.
미안하다고 하지마. 듣기 싫으니까.
내가 정말 잘할게.
원래 사랑이란 언젠간 변해. 우리도 변했으니까. 맨날 말로만 끝내자. 말하면 뭐해. 질질 끌지 말고 헤어지자. 그래 오늘은 꼭 헤어지자. 그만 미워하고 더 후회하지 말고 그냥 미친 척하고 우리 헤어져보자. 사랑인 척하지 마. 너와 나 이미 다 끝났잖아. 되돌릴 수 없잖아. 더 이상 시간 끌지 말고 헤어지자. 마지막이라고 늘 믿었던 우리 사랑이 이젠 지긋지긋해. 더 안 되는 거 붙잡지 좀 말고 제발 질질 끌지 말고 헤어지자. 우리 이제 그만 보내주자. 결국 생각나고 죽도록 후회해도 더 기대하지 말고 우리 헤어져보자. 이젠 사랑 아니야. 너와 나 사랑했던 그때로 돌아갈 수 없잖아. 맨날 말로만 끝내자. 말하면 뭐해. 질질 끌지 말고 헤어지자. 그래 우리 이제 헤어지자. 감사합니다. 지연이었습니다.